안녕하세요, 권프로입니다. 그 오늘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내가 부자가 되겠다. 나는 성공을 하겠다. 혹은 나는 되게 건강해지겠다. 혹은 나는 굉장히 부자가 되겠다. 이렇게 원하는 분들이 말은 그렇게 하시는데 무의식적으로는 그렇게 행동을 안 해요. 왜 저희는 의식보다 무의식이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은 저희가 진행하는 거는 오 퍼센트가 단지 의식이고 구십오 퍼센트의 행동은 무의식으로 인해서 행동이 돼요. 실제로 무의식이 어떤 행동 반경을 만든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. 구십오 퍼센트의 무의식이 행동하는 거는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무의식적인 시간 있죠. 저희가 보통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는 누구나 일하는, 일하는 시간. 근데 여섯 시 이후에 간혹 열한 시, 열두 시에 한번 시계 알람을 맞춰보세요. 부자가 원하기 원하는데 열한 시, 열두 시에 어디 가서 과소비를 하는 게 아닌지. 성공을 하길 원하는데 성공을 하기 원하면은 처음에 종잣돈이란 게 뭐여야 되잖아요. 어디 가서 과소비를 하는지 아닌지. 열한 시, 열두 시에 무의식적으로 많은 잦은 술자리를 하는 게 아닌지. 이게 어느 순간 건강을 잃어버리잖아요. 어, 일반적으로, 어, 똑똑해지길 원하는데 열한 시, 열두 시에 잦은 술자리를 하는 게 아닌지. 어, 술을 많이 마시면 내가 흐리멍텅해진다는 건 알고 계시죠? 뭐 혹은, 어, 그런 거에서 내가 무의식적으로 열한 시, 열두 시에 알람을 맞춰놓고 내가 습관적으로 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본인을 알아보세요. 무의식은 오로지 습관입니다. 이게 습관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. 습관이라는 거는 반복을 통해서 습관이 만들어지죠. 무의식도 마찬가지예요. 무의식은 원래는, 어, 칠 세에서 아홉 세 보통, 그러니까 유아기 시절에 형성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보통 부모님이 부자였던 분, 부모님이 성실했던 분, 부모님이 뭐 청결했던 분, 그러면은 이 친구는 무의식적으로 부모님의 부자 디엔에이나 청결 디엔에이나 성결, 성, 뭐 이렇게 성공 디엔에이, 뭐 아이큐 디엔에이 그런 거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무의식적인 거 보는 없다고 치면은 많은 학습과 주변에 좋은 사람들 혹은 습관적으로 무의식을 목표를 통해서 반복하는 거, 그렇게 해서 구십오 퍼센트 무의식이 개선되는 거예요. 개선이라고 표현할게요. 근데 반복을 통해서 이게 내 안에 무의식이 세팅이 되는 거는 그냥 오로지 생각보다 되게 단순해요. 무의식은 반복을 통해서 개선됩니다. 저희가 무의식 전문가분들 있죠. 보통 뭐 최면 전문가, 무의식 전문가. 근데 핵심은 단순해요. 무의식은 반복을 통해서 개선됩니다. 내가 목표를 한 거를, 저도 그래요. 목표를 한 거를 적어놓고 오전 저녁으로 녹취를 들을 때와 오전 저녁으로 녹화, 녹음 파일이 있거든요. 안 들을 때 에너지 레벨이 달라요. 저는 제 스스로를 되게 예민하게 바라보는 타입이거든요. 에너지 레벨이 다르고 이게 목표로 적어놓던 거를 오전 저녁으로 듣잖아요. 그러면 연말이 되면은 삼십 퍼센트가 이루어집니다.
그리고 칠십 퍼센트가 어, 곧 있으면 이제 또 새해잖아요. 그 목표를 칠십 퍼센트의 목표와 나머지 삼십 퍼센트 내가 더 추가적으로 원하는 거, 그럼 이 중에 백 퍼센트에서 또 삼십 퍼센트가 이루어집니다. 이거에 그냥 오로지 반복하는 거예요. 내 무의식을 개선시키는 거. 이게 무서운 함정이자 무서운 성공의 기본적인 요소예요. 핵심. 성공은 무의식이 만들고 부자도 무의식이 만듭니다. 습관 역시도 무의식이 만듭니다. 어, 프로님들이 그런 걸 알아두시고 나의 무의식을 개선시키는 거 생각보다 단순하다. 목표를 반복한다. 될 때까지. 근데 이게 가장 빠른 방법은 내 목소리를 청취해가지고 진짜 귀에 딱지가 들 정도로 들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목표란 거를 몇 가지 외우거든요. 일부러 외운 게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외우게 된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무의식을 개선해 주십시오. 개선. 어, 지금까지 프로님들이 모두 그런 프로페셔널 모든 분들이 됐으면 합니다. 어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권프로였습니다.